오늘의 성경 이야기 시작합니다. 율법과 정치, 다섯번째, 차별 금지법을 대하는 교회의 태도. 이 시간에는 기독교 안에서 논쟁이 끊이지 않는 차별금지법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차별금지법의 내용이 광범위하여 그중 가장 크게 논쟁이 되는 동성애를 대표로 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기독교 안에서도 여러 견해로 나뉩니다. 이 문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순한 찬성과 반대의 문제가 아니라 근거와 범위가 서로 다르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찬성하는 근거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범위는 동성애자들의 종교 생활까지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반면 반대하는 근거는 성경의 율법이며 범위는 사회적으로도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즉 찬성은 인권과 종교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반대는 율법과 사회의 문제로 나뉘고 있기에 단순한 찬성과 반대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먼저 찬성하는 주장의 오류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권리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입니다. 윤리와 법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둘의 균형을 이루는 시소 관계가 세상적 관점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물론 세상의 법은 균형 잡혀진 시소 관계를 띠고 있어야만 발전이 되지만 신앙에 있어서는 절대 옳지 않습니다. 앞서 윤리와 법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권과 인권의 문제가 아닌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더 나은 삶이 아니라 올바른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동성애자들이 왜 교회로 들어오려 하는가입니다. 동성애 성향을 가지고 있기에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성향과 상관없이 그 행위를 버리지 않고 교회로 들어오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올려놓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동성애자들이 행위를 버리지 않고 교회로 들어오려는 문제는 그동안 교회가 기복신앙으로 성장해온 것이 큰 문제입니다. 여러 간증 등을 통하여 병고침이나 시험 합격 등 현세의 복 중심으로 성장하며 누구나 탐나는 달콤한 꿀로 교회를 포장해온 것이 큰 영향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버릴 것과 취해야 할 것을 가르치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 받을 수 있는 혜택들로 홍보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데에만 애쓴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혜택이 아닌 자녀의 자세를 가르쳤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주장의 오류를 살펴봅시다. 동성애 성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이 나라의 국민입니다. 그들 또한 노동을 하고 그만큼 세금을 내며 살아갑니다. 우리나라는 국교가 기독교가 아닙니다. 동성애자들을 사각지대로 몰아세우는 행위는 폭력입니다. 마태복음 22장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속적 의무와 신앙적 의무를 분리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적 법은 세상에서 해결하도록 하고 신앙적 법은 신앙적 틀 안에서 더 온전하게 붙들고 있으면 됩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과 달리 목숨을 내놓지 않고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은 어린아이와 노동자, 그리고 여성같이 사각지대에 있던 인권이 보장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그들을 차별하지 않는 사회가 우리가 더욱더 안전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회로 나아가는 작은 발걸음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율법 속 죄를 미워하는 이유는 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군사의 의미는 늘 내 마음속에 세상의 유혹과 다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의미를 착각하여 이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율법의 잣대로 정죄하고 억압하며 핍박하는 행위는 복음이 아니라 폭력일 뿐입니다. 최후의 전쟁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시는 전쟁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길 잃은 양과 독사의 자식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